그 상품성을
자, 여기 it 동그라미. It was the 할 때 it 동그라미. 야, 이거 it 뭔 줄 아는 사람 천재.
가지고
강조.
어? 가주어라고 띠발?
가, 가, 에, 에?
포인트 강조 구문입니다. It 강조 구문. 아우야, 동현아 좋네. 포인트. It 강조 구문.
강조예요?
어, it that 강조 구문이야. 뒤에 that.
응? 아,
됐죠? That 이하부터 해석해볼게. 아이들이 뭐 하도록. <laughs> 야, 저 보색. 아, 저 프레이 새끼야. 아, 진짜. 지가 지폐를 찌려고 확. 너, 너 자꾸 이렇게 살 거야? 하하하하. 자, 보세요. 아, 우리 어, 언제 삼겹살 한번 먹으러 갈까 우리? 우리 고삼들은 한번 데리고 이번 기말고사 끝나 중간고사 끝나고 갈까?
어디를요?
삼겹살 먹으러.
계산은
너네 소주도 먹을 수 있잖아. 오, 씨발 녹화하고 있다. 아, 맥주 한 잔 먹어도 되잖아.
인증도 나왔네.
어?
인증도 나왔네.
그래, 고삼들은 한번 중간 아니면 기말 끝나고 한번 데리고 가자. 알았죠? 내가 까먹으면 꼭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어. 내가 그 야외, 아, 이 새끼 너무 많이 먹을라나? 이거 세 명 보니까 또 무섭네. 한번 가자. 고삼들 한번 가자. 알았죠? 하루 우리 그날 놀고. 오케이? 오케이.
네, 야외 뭐요 근데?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데가 내가 알고 있거든.
왜?
그 왜 마포 알아? 마포에 그 한, 한강 그에서 이렇게 굽는 데 몰라?
아, 쩐다.
어?
쩐다.
쩐다? 근데 너, 내가 볼 땐 너네는 화구가 한 세 개는 있어야 돼. 일단 호빗파 세 명, 호빗파 세 명, 거인파 세 명. 아니지, 얘네를 분리시켜야지. 아, 얘네 하나 하나 하나에서 호빗 하나씩 맡아. 나랑 이제 국진이랑 선생님이랑 셋이 먹고, 너네 둘 둘 둘 먹고, 알았죠?
아,
아, 이 거인파 세 명이 모여있으면 와 씨. 옛날에 근데 내가 고삼들 한번 데리고 왔거든? 근데 거인파 같은 애가 하나 있었어. 걔는 근데 되게 말랐거든? 엄청 말랐는데 키가 엄청 커. 근데 걔는 삼겹살을 자르지 않아. 국수처럼 먹더라고. 다 익지도 않았는데 막.
다 먹고
야, 나 진짜 많이 사왔거든? 근데 진짜 그냥 다 먹더라고.
어,
아, 근데 고삼은 한번 데리고 와도 되고 괜찮아. 한번 데리고 가자. 오케이. 아니면 저기 무제한 삼겹살 집 데리고 가자.
와, 거인파 세 명 진짜 너무 무서운데? 호비, 호비파 세 명 좀 화이팅 합시다. 알았죠? 보세요.
와, 영어보다 수학이 먼저 끝나.
오.
기적이다, 기적.
자, 거의 다 끝났어. 자, 봅시다. 자, researcher는 determined that 그것은 reward 프로그램입니다. That cause children, 아이들이 to like the game less, 덜 게임을 좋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reward 프로그램이라고 라는 것을 결정한 거야.
좋아.
결국 reward 프로그램 자체가 이게 사람 망치는 거야. 자, 관련된 리서치는 우리로 하여금 think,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About what이 얘들 의문사야. 써봐, 의문사. What we do, 무엇이 우리가 아이들의 마음에 하는지. 어디에서? 이 obsessive의 포인트, 강박 어, 포인트, 강박적인 강박적 성적 경쟁 교육 시스템에서 우리가 애들한테 뭔 짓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들었다고요. 알았죠? 아, 우리가 뭐 하고 있는 걸까? 됐죠? 오늘 그래도 세 개 했네.
네.
그래서 해석은 몇 번?
칠, 십이, 십삼.
어, 칠, 십이, 십삼 해석해 오시고. 자, 암기는 어디?
오, 육, 오, 육, 육, 칠,
이거지 뭐. 암기. 포인트.
육, 팔,
어, 그 다음 단어는 육, 육에서 팔. 합시다. 알았죠? 단어 조금만 더 늘릴 수 없을까?
아니, 저게 세 개인 거죠?
세 개가 너무 적지 않아?
안 돼요.
세 개만 해도 한장짜린데.
세 개 너무 적지 않아?